네네.
그러면 연어 좀 네, 빼주시면 될 것 같은데.
연어요? 여기 있습니다.
연어를 빼주시고 제가 연어를 넣을 거고요.
네.
연어 자체가 오메가쓰리하고 저칼로리 식품으로 정말 대표적인 음식이잖아요.
네. 아, 그쵸. 좋아요. 이게 슈퍼푸드고.
그리고 다크서클 이런 데도 브로콜리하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아, 감자 있거든요, 셰프님.
네네.
네, 하나만 하면 되거든요.
하나만? 하나만 어떻게 해드릴까요?
껍질을 벗기셔서요.
네.
그러니까 반 자르셔서 얇게 그냥 반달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달 모양으로 얼마나 얇게요? 한 오 밀리미터?
네, 오 밀리미터 정도. 다진 마늘을 지금 넣는 거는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 조합에서 굉장히 부드럽긴 한데요. 좀 자극적인 맛이 덜해요, 상당히.
음.
그래서 마늘을 첨가해서 더 살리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팬에다가 오일을 두르세요.
네. 오이를
olive, olive 오일을 꼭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 마늘 있잖아요. 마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오일을 마늘의 향을 배게 하는 거예요. 마늘이 하얗게 변하게 되면은 그때 감자를 넣고 볶아주시면 돼요.
투명하게 변했을 때 이 정도로 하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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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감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볶으면 되죠? 여기다 아까 뜨거운 물을 넣는다고 그러셨죠?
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돌려주시고요.
그리듯이 리조또 하는 것 같다.
여기에 아까 셰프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양파가 들어갈 수도 있고 샐러리도 들어갈 수도 있고 마늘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지금 마늘 들어가는데 여기에다가 거기에 제가 줄기콩을 더할 거거든요.
음.
그 상단 부분 이미 잘려 있는 애들도 있어.
음. 끝에 부분 이쪽 말고 딴 부분에 까만색 있거든요. 그 부분만 이렇게 떼주시면 돼요.
그렇죠?
쉬워요, 이거. 따듬기. 아, 보글보글 소리 좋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연어를 넣으면 되거든요. 여기다
음. 음. 아, 이제 연어 나오나요?
연어를 제가
그럼 제가 요거 치워드릴게요. 칼은 마늘 묻었으니까 제 거 드릴게요.
아 여기 여기 있어요.
아, 있어요? 그 칼?
네.
아, 스킨을 벗겼네요, 다.
네, 이미 다 뼈까지 다 뽑아져 있어가지고 이쪽 부분이 제일 맛있어요. 지금 포치한 부분 중에서는요.
음, 미들 가운데 부분이 기름도 적당히 있고.
네, 이 정도면 될까? 다이어트니까.
예, 그 정도면 딱 좋네요.
네, 이 정도.
이
백 그램 정도 되려나?
백 그램 정도, 백에서 팔십 그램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팔십 그램 정도? 네. 네. 센 불에서 그냥 담그셔서 오 분 정도 익히시고요. 그다음에 불을 끄시고 또 다시 오 분 정도 익히면 안에까지 부드럽게 익어요. 잘. 보시면 이제 이 연어의 오렌지 색깔이요, 지금 변하기 시작해요.
조심조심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생선 포치할 때는.
보통 제가 다이어트를 해봐서 아는데 먹을 수 있는 게 뻔해요, 정말.
맞아.
닭가슴살, 그다음에 채소들. 연어는 어, 손이 안 가더라고, 이상하게요. 왜냐면 먹는 게 뻔하거든요. 구워 먹, 구워 먹는 방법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좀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건강에는 참 좋은데 먹기가 불편했는데 이거 좋은 방법이네.
네.
이제 이거를 다, 다 넣죠 뭐.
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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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넣어요? 입에서 그 뭐랄까 아삭아삭 씹히게 드셔도 돼요.
아삭아삭한 맛이 있어야 되니까.
정말 저는 이거 먹을 때는요 일 분밖에 안 드세요. 딱 소금물에.
소금물에 일 분.
네, 그래서 약간 씹는 맛이 딱 좋더라고요, 저는.
맞아요. 자, 그럼 완성 접시 갖다 드릴까요?
네, 완성 접시 갖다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불을 꺼버리면 돼요.
다. 그러면 꺽지콩은 충분히 익은 것 같은데 색깔이 파래졌어요. 자, 그러면 하시는 동안에 저는 그냥 모양만 내서 올리면 되니까 이 굳은, 그래서
원래 뒤집어 쓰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고 이게 맞는 거죠?
그쵸, 이게 맞는 거죠.
음, 음,
빵 칼이 이렇게 들어가라고. 자, 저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네, 오늘의 메인 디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자를 조금 먼저 네, 듬성듬성 놔볼게요.
감자를 먼저.
감자를 따로 이런 것도 넣어주시고 줄기콩도 네.
아주 좋아하죠? 음, 아우, 기대된다. 음, 아, 모양이 잘 잡혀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냥. 그다음에 여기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 있잖아요.
네.
그다음에 이렇게 가운데 놔주시고요.
음.
골고루 조금씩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이 주위에 같이 먹을 수 있고.
아, 그래, 이 소스 맛.
그다음에 그 크레송 있잖아요. 그냥 좀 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약간 샐러드처럼 드셔도 되고요.
아, 이쁘다.
그다음에 여기에
파랑색이나. 그렇지, 그거 안 들어가나 했어.
<laughs> 이거 진짜 중요해.
그게?
네, 이렇게 뿌려주세요. 조금씩 다. 네, 맛있는 다이어트를 원하셨던 빵야 씨를 위한 스페셜 다이어트 음식들. 연어, 포치드 연어하고 에너지바.
에너지바.
제가 먹어보고 일단은 맛있겠죠, 근데.
아, 딱 맛있어 보여요, 먹, 먹기에도.
그래, 맛있을 수가 없어. 아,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없을 수가 없어. 맛있을 수가 없어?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이거 진짜.
이거 맛있을 거예요.
네, 먹어보자, 빨리.
가시죠, 그럼.